빠르게 팩트만 알아보는 건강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레몬밤 효능, 레몬밤차 부작용을 알아보겠습니다. 레몬밤은 고대 그리스와 로마에서부터 사용된 허브입니다. 향긋한 레몬향으로 유명한 이 식물은 오랜 시간 동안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되었습니다. 중세시대에는 건강을 증진시키기 위한 약재로도 널리 사용되었습니다. 레몬밤의 학명은 멜리사 오피키날리스입니다. 멜리사는 꿀벌을 뜻하는 그리스어로 꿀벌들이 좋아하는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배경이 레몬밤의 효능을 더욱 흥미롭게 만듭니다. 레몬밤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분을 안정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는 레몬밤에 포함된 로즈마린산과 플라보노이드 덕분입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뇌의 세로토닌 수치를 조절하여 기분을 개선시킵니다. 또한 레몬밤은 소화를 돕고 위장 문제를 완화시키는 데 유용합니다. 위산 과다와 같은 소화기 문제를 겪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허브입니다. 레몬밤차 한 잔은 식사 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레몬밤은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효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체내 유해 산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감기와 같은 질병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레몬밤차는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뜨거운 물에 레몬밤 잎을 우려내기만 하면 됩니다. 신선한 레몬향과 함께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레몬밤차를 마실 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임신 중이거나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인 분들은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도한 섭취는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알레르기 반응이 있을 수 있으므로 처음 시도하는 분들은 소량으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레몬밤차는 적절한 양을 섭취할 때 최고의 효능을 발휘합니다. 레몬밤은 차 외에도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신선한 레몬밤 잎을 샐러드에 추가하면 향긋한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요리에 첨가하여 풍미를 높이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레몬밤은 아로마 테라피에도 유용합니다. 레몬밤 에센셜 오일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편안함을 제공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향기로운 레몬밤 오일로 집안 분위기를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 보세요. 이처럼 레몬밤은 건강과 생활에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하여 레몬밤의 풍부한 효능을 경험해보세요. 레몬밤은 그 역사와 효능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스트레스 해소, 소화 개선, 면역력 강화 등 다양한 효능을 지닌 레몬밤을 생활 속에서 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사항을 잘 지켜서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레몬밤을 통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보세요. 이상으로 레몬밤 효능, 레몬밤차 부작용 건강 가이드를 마치며 더 좋은 정보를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